안녕하십니까. 에이티 기술연구소 박사 박지호입니다. 국내외적으로 너무나 안타까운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가축의 질병 또한 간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산란계의 질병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랜 시간을 거치면서 수많은 선발과 교잡, 개량으로 성장과 생산성이 많이 향상되었고 그에 따라 영양소 요구량 또한 지속적으로 변화되어 오고 있습니다. 생산성에 대한 부분은 육종 개량되어 상승하고 있지만 눈에 보이지는 않는 질병에 대한 저항성은 약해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령별로 살펴보면 생애 주기에 따라 질병 저항성은 계속해서 변화합니다. 보라색으로 표시된 선을 면역력이 떨어져서 질병이 발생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기준을 정해보았을 때 선천적 면역력은 태어난 이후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후천적 면역력은 천천히 상승합니다. 때문에 어느 정도 자라고 난 후에는 비교적 안정적인 구간도 있지만 면역 공백 기간이 발생하고 호르몬 밸런스의 변화로 인해 질병 저항성이 떨어져 붉은색으로 표시된 구간과 같이 질병에 취약한 기간이 생기게 됩니다. 산란 이후 체내 호르몬과 영양소 균형은 불안정하면서 전반적 생리가 바뀌기 때문에 질병 저항력이 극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복합 감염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시일이 지남에 따라 저항성은 회복을 하지만 계절, 백신, 감염 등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면역력은 증가와 감소를 반복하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선천적 면역력이란 어미로부터 물려받는 면역력인데요. 이십부터 육십 일령에 약 사십 일간 모체 이행 항체가 급격히 소실이 됩니다. 이때 첫 번째 질병 저항력이 떨어지는 시기가 찾아오는데, 즉 면역력이 약해지게 되고 질병에 노출되게 됩니다. 그러면 선천적 면역력이 왜 중요할까요? 후천적 면역, 즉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면역력은 아주 천천히 형성이 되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후천적 면역력이 생기기 전까지 병아리를 지켜주기 위한 힘이 필요한데요. 그 힘이 바로 선천적 면역력입니다. 두 번째 질병 저항성이 급격히 떨어지는 시기는 백오 일령 정도부터 나타나게 됩니다. 이 시기 닭은 급격한 성성숙이 일어나게 되고 체내 호르몬 밸런스가 변화되어 체내에서 큰 스트레스로 작용하게 되고 영양소 이용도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스트레스들은 곧 질병 저항력을 약하게 만들게 됩니다.
세 번째는 성성숙이 완료되는 시점에서 피크 후 한 달까지의 기간입니다. 이때는 성성숙이 완료되지만 계란의 생산, 생산으로 에너지와 영양소 요구량이 매우 높고 산란 스트레스로 인해 사료 섭취량이 감소되면서 동시에 질병 저항력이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복합 감염이 될 수 있는 여지가 크기 때문에 주의 깊은 관심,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회복하고 저하되기를 반복하는 질병 저항력은 다시 시일이 경과되면서 회복하지만 계절적인 변화는, 변화에 따른 계산의 환경 변화, 백신 스트레스 및 질병에 대한 노출로 성계가 된 후에도 회복된 면역력은 감소하고 질병 감염에 노출이 되면서 이 차 감염까지 우려됩니다. 또한 이때 생산성이 저하된다면 지방간까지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슈퍼버그가 나타나고 질병 방어가 어려워지는 현상이 추가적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이에 대한 대책들과 연구들은 발빠르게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외부 환경 변화로 인해 체내 항상성이 파괴가 되면서 아이비, 티푸스, 엔디 등 다양한 질병이 발생하게 되고 근래에는 이 질병들에 의해 복합 감염되는 사례도 발생이 되게 됩니다. 이런 산란계의 특성을 고려하고 질병을 일 차적으로 예방하기 위해 스트레스를 저감시킬 수 있는 설계뿐만 아니라 원료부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이퍼 공법을 통해 입고된 원료에 함께 있는 곰팡이 및 이물질 등 위해 요소를 깨끗하게 제거한 원료를 이용해 질병 감염성을 낮춘 깨끗한 산란계 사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위해 요소가 제거된 원료도 보관을 잘못하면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에이티 면역 사료는 보관에 있어서도 공장을 완전 외부 포장했습니다. 이 때문에 온도 및 습도로 인한 변이와 곰팡이 발생을 예방할 수 있어 산란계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료적인 스트레스를 최소화함과 동시에 면역력까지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에이티 산란계 사료는 필드에서 검증된 최적화된 설계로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하여 산란계의 피크 산란율을 최대한 유지시키면서 폐사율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에이티만의 기술로 면역 강화를 기반으로 스트레스 저항력을 강화하고 주령에 맞는 최적 입자도를 갖추어 성장을 극대화하며 농장의 안정적인 경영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사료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AT 면역 산란계 사료 급여 시 면역 공백 대비 산란율 삼 퍼센트, 산란지수 열 개가 증가하는 것을 보았을 때 AT 면역 산란 사료 급여로 면역 공백을 최소화하게 되면 연간 약 오천만 원의 수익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AT 면역 산란계 프로그램을 통해 농가에 숨어있는 수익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